네, 3단계 고난도 문제 풀어볼게요. 문제 먼저 읽어보시죠. 자연수 x와 24의 최소 공배수를 gx라고 할 때 gx는 24이다. 그랬을 때 이것을 만족하는 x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. 자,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요. X와 24의 최소 공배수가 24가 된 상황이에요. 자, 예를 들자면 6과 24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인가요? 24죠? 또 예를 들어볼까요? 2와 24의 최소 공배수 얼마죠? 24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걸 만족하는 x는 모두 몇 개인가 라는 문제입니다. X가 몇 개인지 파악하려면요. 이런 관계, 이런 조건을 가질 때 x와 24 사이에 관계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관계를 가질까요? 우리가 예를 두 개 들어봤는데요. 이 두 개를 보면서 여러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을까요? 6과 24. 그렇죠. X가 24의 약수일 때 둘 사이의 최소 공배수가 바로 24가 되겠죠? 다시 한번요. 2라는 수는요, 24의 약수입니다. 그랬을 때 둘 사이의 최소 공배수가 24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문제는 이렇게 쉽게 바뀝니다. X가 아니고 24의 약수는 모두 몇 개인가 라는 문제로 바뀌는 거죠. 왜냐하면 조건을 만족하는 x가 바로 24의 약수이기 때문이에요. 자, 24의 약수의 개수 어떻게 구하나요? 24 소인수분해에서 구할 수 있죠? 소인수분해 해보죠. 12, 2, 6, 2, 3이 됩니다. 따라서 24는요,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 되고요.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 1씩 더해서 곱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3 더하기 1, 4 곱하기 1 더하기 1인 2 해서 총 x는 8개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